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마태복음 4장 7절 말씀. 예수께서 성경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시자 마귀가 다시 시편 91편 12절의 성경으로 예수님을 유혹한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마귀는 성경 말씀을 생활에 적용시켜 그대로 이루어지는지 시험해 보라고 유혹한다. 이와 같이 마귀는 성도들도 성경 말씀으로 유혹한다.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여러 가지 이적과 능력이 나타나야 한다고 말이다. 성경에 여러 가지 은사를 주셨으니 신령한 사람은 많은 은사와 영적 체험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유혹한다. 물론 성경에 있는 말씀이다. 그러나 은사에 대하여 설교한 바울도 고린도전서 12장을 마치며 31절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제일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하면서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을 말하고 있다. 아무리 큰 은사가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고 말이다. 예수님께서도 사랑을 새 계명으로 주셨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큰 이적과 능력보다 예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더 올바른 신앙생활이다. 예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있으면 어떠한 시험도 이긴다. 예수의 어록을 모으는 이유다. 아멘.